보시 의미가 베푼다는 뜻이니까 그걸 했다고 상을 내거나 누구한테 자랑을 하거나 하면은 그걸 받은 사람이 괴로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오히려 무주상이어야 된다는 생각이 꽉 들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비구는 그거를 좀 지나치다 보는 거죠.
예. 그래서
예를 들자면 남한테 드러내고 생색내면 그 사람도 괴롭고 나도 오히려 보시 의미가 많이 퇴색되지만, 내가 이 공덕으로 우리 집안이 화목하기를, 내가 마음이 늘 편안하기를, 늘 보시 마음을 더 일으키게 되기를, 내가 수행이 깊어지기를, 이게 순수하지 않나요?
네. 아니, 그러니까 그게 꽉 차가지고 그렇게 하면 오히려 치사하게 보시하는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들죠.
네네. 그렇죠. 그게 아주
네.
잘 말씀해 주셨는데, 문제는
지금 들으면서 계속 그게 우린 이랬는데 그게 네네.
우리 현주소를 보라 이 말이에요. 우리는 마음은 늘상 그렇게 하고 싶어 하는데 실제 현실은 그게 때문에 안 돼서 매일 다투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더 오히려 왜곡이 많이 일어난다니까요. 그냥 스스로 솔직하게 자기 마음에 있는 그대로를 봐야 돼요. 부처님이 만약에 정말 무주상이 가장 그 범부들한테 효과가 있고 효율적인 수행으로서 방편으로 했으면 아마 니까에 많이 나왔을 거라 보여요. 근데 단 한 번도 없어요. 당연히 생색내고 에이 너 했으니까 해. 이거는 당연히 그것은 누가 봐도 죄란 거고요. 그렇게 아니고 하고 나서 내가 마음으로 서원하고 발원하고 할 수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상내는 거거든요. 상내는데 생색내는 건 아니죠. 상이란 거는 싼냐예요. 싼냐. 산스크리트로. 빨리어도. 우리 어떤 마음을 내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마음을 선한 마음으로 해야죠. 그죠? 무주상이 아주 우리 듣기에 보기에는 아주 아름다워 보여요. 아주 아름답죠.
예, 예.
근데 아라한만이 가능한 거라니까요.
네, 글쎄. 그런데 그건 저희 모르고 보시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듣고 알고 있으니까.
그 발이 요만한데 신발 이만한 거 신으니까 뭔가 멋져 보이는데 그게 맞냐 이 말이에요.
네.
이제 앞으로는 이제 주상보시.
자기 발에 맞는 거, 몸에 맞는 거를 옷을 입는 게 좋아요. 그랬을 때 오히려 차근차근 올라가지고 무주상을 아예 부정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범부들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로 인해서 더 폐해가 생겨서 어떤 식으로 극단으로 빠지냐면 상 안 낸다고 절에서 그냥 탁 갖다 놓고 팍 피해버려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어떤 사람들은 그거 모른 척하면요 나중에 섭섭해요.
음.
아니 생색 내려고까지는 아닌데 탁 해주고 하고 아예 하면 스님 그때 올려놨는데 그거 못 보셨습니까? 이렇게도 한다니까요. 무주상을 하려고 나름 신경 쓰고 고심해서 티 안 내고 탁 놓고 갈래 했는데 그게 사소한 거면 별로 신경 안 쓰죠. 근데 조금 의미 있는 거면 어떤 줄 알아요? 말한다니까요, 나중에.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그거 혹시 못 보셨습니까? 해서 아니 몰라요 이랬으면 그 중요한 거 올려놨는데 스님 아니 무주상했으면 상 안 내야죠. 그게 되냐 이 말이에요. 안 되는 걸 억지로 하니까 계속 그런 오히려 모순이 일어나고 더 폐해가 막 심하다니까요.
오히려
그렇죠. 그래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대로 또 어때요? 표상이자 무주상 한다고 이게 자기 나름대로 정말 지혜롭게 한다고 했는데 좋은 표상 떠요 안 떠요? 그거 당사자한테 줬으면 축원도 받고 좋은 표상 뜨잖아요. 표상도 안 떠. 그 다음에 그것 때문에 자꾸 그 생각이 나 심란해.
솔직하지 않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자기 현주소 인정하고 하자니 뭔가 높은 걸 배워놔서 죄란 것 같고, 높은 걸 하자니 이게 자기 수준이 안 따라가고, 이래서 어떻게 해요? 계속 이래도 괴롭고 저래도 괴로운 거예요. 이게 지금 정법에서는 부처님 바른법에서는 이런 게 안 나온단 말이에요. 여러분들한테 바로바로 적용돼서 모순 일어나지 않게끔 해서 올라가면 저절로 그런 고민할 것 없이 그렇게 돼요. 이렇게 되는 것을 어린애한테 신발을 이렇게 해주고 해주니 몸에 안 맞는 옷을 큰 걸 입어놓으니 그게 맞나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잘 숙고해 보세요. 진정으로. 만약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마음을 외면하고 하면은 더 괴로울 뿐만 아니라 어리석어져요. 있는 그대로 꿰뚫어야 돼요. 그렇다고 그거를 쫓아라는 게 아니잖아요. 아, 내가 이만큼 마음이구나 하면 이렇게 하고, 이런 공덕이 있구나 하면 이렇게 해서 그렇게 되기를 하고, 그죠? 이렇게 하고 이게 어느 정도 충족이 되면서 여러분들이 지혜로워지면 이제 그런 발언도 올라가요. 보시를 할 때 처음에는 내가 천상이 나기를 혹은 그냥 이 보시공덕, 보시가 참 좋은 거니까 이런 식으로 마음 먹다가 나중에는 이 보시공덕으로 일체 중생에게 회향합니다. 이런 상을 내면 여러분들 좀 좋다 하죠. 근데 이것도 무주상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얼마나 아주 법을 이렇게 엄밀하게 배울 기회가 사실 없었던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지금 구대에 이렇게 많이 조금 변화된 법들이기 때문에. 자, 좋은 질문 하셨습니다. 자, 네.